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꼼꼼한 중고차 김태진 팀장입니다. 꼼중 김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600만원 미만의 차량들을 좀 가성비 있는, 제가 봤을 때 가성비 있는, 딜러의 눈으로 봤을 때 가성비 있는 매물로 좀 골라봤습니다. SUV도 있고요. 경차도 있고 준중형차도 있고 중형차도 있고 수입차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 소개를 지금 좀 해봐 드려 볼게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첫 번째 차량은 미니쿠퍼 2세대 모델입니다. 미니쿠퍼 2세대 1.6, 판매 금액 599만원이고요. 연식 2008년식, 주행거리 4만 킬로, 그리고 오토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배기량은 1600cc예요. 청색 모델이고요. 지금 봤을 때 상태가 좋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주행거리가 4만 킬로예요. 4만 킬로. 4만 킬로인데 600만원이 되지 않습니다. 4만 킬로. 그리고 외관은 지금 보시면 요렇게 사이드 미러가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지붕 같은 경우는 흰색 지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패턴이 들어가 있는, 바둑판 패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휠 타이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깨끗합니다. 엔진룸 내부 깨끗하고요. 차량 내부 사진입니다. 깨끗해 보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44,000km. 그리고 열선 시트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위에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사진입니다. 앞좌석 사진이고요. 운전석 사진입니다. 뒷좌석 사진이고요. 뒤에 깨끗해요. 그리고 핸들 사진이고요. 여기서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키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키를 여기다 꽂아 놓는 상태, 그리고 에어컨 여기 밑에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사진입니다. 와이퍼 사진하고 라이트 사진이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와 에어컨 사진입니다. 썬루프 열고 닫고 하는 버튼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사진이고요. 요거 트렁크 마찬가지로 미니쿠퍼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요거 두 개를 의자를 접어서 이렇게 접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하겠습니다. 점검 기록부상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도 없음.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던 거예요. 외판 단순 교환도 없으시고요. 자, 원동기 작동 상태 양호, 변속기 작동 상태 양호고요. 공회전 시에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누유나 누수 없는 상태고요. 차 깨끗합니다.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 차는 폭스바겐 뉴 파사트 모델입니다. 폭스바겐에서 나온 중형 차량이고요. 1.8 TSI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 590만원, 연식은 2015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0만 3천 킬로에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 배기량은 1797cc, 1800cc라고 보시면 되고요. 색상은 검정색. 외관 보여드릴게요. 외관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앞좌석 벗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되네요. 그리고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핸들 사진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10만 3천 킬로입니다. 내부 사진 깨끗하고요. 지금 현재 에어컨 사진과 에어컨이 이렇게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미디어, 뭐 오디오 이런 파일들, 그런 멀티미디어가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여기서 나옵니다. 오토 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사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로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내부 사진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할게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교환 내역 없고요. 원동기 작동 상태 양호, 변속기 작동 상태 양호, 작동 상태 공회전 시에 양호합니다. 미세 누유나 미세 누수는 현재 없는 걸로 체크가 나옵니다. 미세 누유 누수도 없는 모델. 다음 모델 보겠습니다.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이번엔 국산차입니다. 국산차의 SUV 모델. 요즘 캠핑들 많이 가시고 이제 낚시도 많이 가시고 이렇게 교외로 활동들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올란도 차량으로 이제 금액 저렴하게 해서 가족 SUV 하나 장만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쉐보레 올란도 모델이고요. 2.0 디젤 LTZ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특이한 건 루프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붕에 보시면 이렇게 루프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낚시나 캠핑, 그리고 짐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캠핑, 뭐 짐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취미를 갖고 계신 분은 이렇게 루프 박스 달려 있는 것도 매물이 좋아요. 새로 달 거 없이 그냥 달려 있는 거 쓰면 되거든요. 자, 판매 금액 530만 원이고요. 연식 2013년식, 주행거리 13만 킬로, 변속기 오토, 연료 경유 모델이고요. 배기량은 2000cc의 색상 흰색 모델입니다. 외관 사진 보여드릴게요. 외관 깨끗하고요. 흰색이고요. 루프 박스 위에 달려 있습니다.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엔진룸 내부 깨끗합니다. 보시면 내부 사진인데요. 나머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13만 6,300km고요. 그리고 여기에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사진입니다. 조수석 시트 까진 거 없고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도 깔려 있는 거 확인되네요. 운전석 사진입니다. 운전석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뒷좌석 사진 깨끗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미디어 조정 버튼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사진이고요. 후방 카메라 사진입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사제로 설치를 해 놓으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면 스마트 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트 뒤에 트렁크 쪽에 이렇게 커버가 깔려 있는 상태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겠죠. 자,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사고 이력 없음. 자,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원동기 양호, 변속기 양호, 작동 상태 공회전 시에 양호합니다. 누유나 누수 체크된 거 없고요. 자, 누유, 누수 체크된 거 아무것도 없고요. 불량 체크된 것도 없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 차는 프라이드입니다. 프라이드의 이제 2012년식 모델이고요. 자, 보시면은 All New 프라이드 4도어 모델의 1.6 GDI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거 해치백 형식 아니고 승용 모델이에요.
Nope.
자, 판매 금액 559만원입니다. 연식 2012년식 2011년 12월 등록, 주행거리 88,000km, 변속기 오토, 연료 휘발유고요. 배기량 1600cc입니다. 색상은 은색이에요. 외관 사진 보여드릴게요. 앞뒤 양옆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깨끗해 보입니다. 엔진룸 내부 사진 깨끗하고요. 요거는 차량 내부 사진인데 나머지 자세한 사진 자세하게 이제 클로즈업 돼서 찍은 사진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행거리 현재 88,000km, 88,000km 찍혀 있고요. 열선 시트 사진입니다. 가죽 시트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까지거나 벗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마찬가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요거는 우리 핸들 리모컨 사진이고요. 여기에서 블루투스 하실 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왼쪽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풀 옵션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사진 깨끗하고요. 키는 스마트키 3개 들어가 있다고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선 핸들도 있어요. 열선 핸들, 이렇게 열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사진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자, 사고 이력 없음 나옵니다. 골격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 있음 나옵니다. 단순 수리는 뒤에 휀다 단순 교환만 단순 판금만 있습니다. 자, 원동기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변속기 양호, 공회전 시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자, 현재 누유나 누수는 체크된 거 없습니다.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자, 이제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는 K3 모델이고요. K3의 럭셔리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 580만원, 연식 2014년식, 최초 등록 2013년 12월, 주행거리 93,000km, 변속기 오토, 연료 휘발유고요. 배기량 1600cc입니다. 색상은 흰색깔. 외관 사진 앞뒤 양옆 보여드릴게요. 앞뒤 양옆 외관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엔진룸 내부 깨끗하고요. 이건 차량 내부 사진인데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0만 킬로가 넘지 않아요. 그래서 93,000킬로입니다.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엉덩이 부분에 시트를 따로 깔아 놓은 거예요. 시트가 까지지 않게끔 그렇게 깔끔하게 타셨던 것 같습니다. 운전석 사진이고요. 뒷좌석 사진입니다. 요건 핸들 사진인데요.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모드 지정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라이트, 그리고 와이퍼, 그리고 미디어 조정 볼륨, 미디어 조정 버튼입니다. 오토 에어컨 듀얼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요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사진이고요. 와이퍼 사진이고요. 오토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사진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하셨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사고 이력, 골격사고 없는 모델이고요. 단순 수리 있습니다. 단순 수리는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원동기는 양호, 변속기 양호고요. 미션 작동 상태 공회전 시에 양호하고요. 지금 현재 미세 누유나 누수 찍힌 거 없이 깨끗합니다. K3였고요. 다음 차 볼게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 차 더 뉴모닝입니다. 더 뉴모닝의 럭셔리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 590만원. 연식은 2016년식, 최초 등록이 15년 등록입니다. 주행거리 85,000km, 오토의 휘발유 모델이고요. 배기량 998cc, 색상 검정색입니다. 외관 사진 보여드릴게요. 외관 사진 앞뒤 양옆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요거 차량 내부 사진인데 이따가 설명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핸들 사진인데 핸들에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러분 경차인데 경차에는 원래 올뉴모닝은 이 크루즈 컨트롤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더 뉴모닝 같은 경우는요, 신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갑니다. 주행거리 85,000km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자, 내비 후방 카메라 스마트 키가 나와 있는 사진이에요. 여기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사진이고요. 후방 카메라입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보이고요. 그리고 트렁크인데요. 모닝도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 가지고 이 시트를 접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물건을 실을 것 같으면 넓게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엔진룸 내부 사진입니다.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마찬가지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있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휀다나 라디에이터 서포트 두 개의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골격사고 없고 단순 교환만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원동기 양호합니다. 변속기 양호하고요. 작동 상태 공회전 시 양호합니다. 미세 누유나 누수 없는 상태에 깨끗하고요. 자, 이제 다음 차 볼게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아, 폭스바겐 제타네요. 이번엔 폭스바겐 제타라는 모델이고요. 폭스바겐 제타 2.0 TDI. 요거는 특이사항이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 교환했고 오일 교환했고 DPF 새 걸로 교환했고요. 경정비에 300만원 이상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타이어도 양호한 상태라고 합니다. 판매 금액 580만원, 연식은 2013년 5월 등록, 주행거리 10만 킬로고요. 오토의 경유 모델입니다. 색상은 검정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사진 보여드릴게요. 외관 앞뒤 양옆 깨끗하고요. 엔진룸 내부 깨끗하고요. 계기판 현재 10만 킬로. 엔진 차량 내부 사진입니다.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 기어봉 사진이고요. 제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마트키가 요 밑에 있습니다. 기어봉 위쪽으로. 그리고 이제 에어컨 사진과 에어컨 dual full auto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차량 이제 후방 카메라나 미디어 볼륨이 이쪽에서 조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차량 핸들 사진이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사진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그리고 선루프 <laughs> 있고요. 선루프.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도 있고요. 오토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사진 은근히 넓어요. 트렁크. 폭스바겐 제타. 자, 휠 타이어 상태 진짜 양호합니다. 자, 다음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볼게요. 점검 기록부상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양호, 변속기 양호, 작동 상태 공회전 양호하고요. 누유나 누수는 현재 지금 체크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차량 상태 좋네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자, 다음 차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SUV 모델이 나왔어요. SUV에 쉐보레에서 나온 캡티바라는 모델입니다. 쉐보레 캡티바 디젤 2.0 이륜 LT 프리미엄입니다. 무사고의 7인승이고요. 판매 금액 599만원, 2013년식, 주행거리 11만 킬로. 변속기는 오토 경유 모델이고요. 배기량은 2000cc입니다. 색상은 회색, 쥐색깔이고요. 자, 차량 앞뒤 양옆 사진 보여드릴게요. 앞뒤 양옆. 자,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벌집 매트 깔려 있는 거 밑에 벌집 매트 이렇게 깔려 있고요.
차량 리모컨 핸들 사진이고요. 핸들 리모컨 사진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4천 킬로. 그리고 차체 내부 사진인데요. 깨끗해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마트 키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오디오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사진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사진입니다. 내비게이션, 썬루프까지 있는 모델이에요. 썬루프. 그리고 요거는 이제 7인승이라서 이렇게 벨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피면은 7인승이 되는 거고요. 평상시에 이렇게 접어놓고 다닙니다. 평상시에 이렇게 접어놓고 다니시고, 여기 2열도요. 여기 2열인데 2열, 이 2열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요거 버튼 당기고 요거 버튼 당기면 접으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짐을 실으실 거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넓게, 상당히 넓게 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고, 요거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운전석 창문 조절 버튼입니다. 엔진룸 내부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우리 성능점검 기록부 확인할게요. 성능점검 기록부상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원동기 양호, 변속기 양호, 공회전 시 양호, 그리고 누유나 누수 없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볼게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쌍용의 코란도라는 모델입니다. 코란도 C 클래시 모델이고요. 클래시면 최고 등급, 클래시의 4륜 모델. 자, 판매 금액 500만원이고요. 2012년 주행거리 11만 킬로, 오토의 경유 모델입니다. 배기량 2000cc의 흰색이고요. 차량 외부 사진 보여드릴게요. 앞뒤 양옆 5컷이고요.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운전석 내부 사진입니다. 운전석 내부 깨끗하고요. 운전석 쪽에 뭐 시트 깨지거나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습니다. 뒷좌석 시트 깔끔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핸들 깨끗하고, 계기판 11만 킬로, 그리고 운전석 내부 사진이고요. 자, 여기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여기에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이쪽에서 나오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사진이고요. 후방 카메라 사진입니다. 밑에 스마트 키 버튼도 이렇게 보이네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썬루프가 있어요.
차량 트렁크 사진이고요. 마찬가지 이제 우리 SUV이기 때문에 이것도 접힙니다. 이렇게 완전히 접혀요. 그래서 얘를 접고 이렇게 눕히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이패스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뒷좌석도 열선 시트. 요거는 우리가 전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간 매물이라 불러요. 엔진룸 내부 사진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하겠습니다. 점검 기록부는 사고 이력 없음, 자, 단순 수리도 없음. 이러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원동기 양호, 변속기 양호, 작동상태 공회전 양호. 자, 누유나 누수 체크된 거 없습니다. 자, 다음 차 볼게요.
꼼꼼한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은 어메이징 뉴 크루즈라는 모델입니다. 크루즈 중에서 옵션이 연식이 두 번째로 좋은 모델 어메이징 크루즈 4도어 1.8 LT 디럭스 팩입니다.
Good.
판매 금액 579만원, 연식 2016년식 상당히 좋죠. 최초 등록이 15년식인데 15년 10월 등록했고 주행거리가 65,000이에요. 상당히 짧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배기량은 1800cc고요. 색상은 흰색입니다. 차량 외관 사진 보여드릴게요. 앞뒤 양옆 5컷인데요. 자, 우리 준중형 모델의 승용차 모델입니다. 미션 좋아진 개선형 모델이고요. 앞좌석 사진 깨끗하고요. 시트 벗겨지거나 찢어진 데 없고 뒷좌석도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설명 좀 해드릴게요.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65,389km입니다.
Good.
내부 사진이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미디어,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에어컨 사진, 그리고 키 사진이고요. 열선 시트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 있고 가죽 시트 깨끗해 보이네요. 그죠? 오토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로 라이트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사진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사진이고요. 엔진룸 내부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할게요. 자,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있습니다. 단순 수리 같은 경우는 휀다, 앞에 휀다, 뒤에 휀다는 판금만요. 뒤에 휀다 쿼터 패널에 만약에 판금이 아니라 교환을 하게 되면 그거는 사고차예요. 네.
네, 요거는 사고가 아니라 판금만 들어갔기 때문에 골격사고는 없는 모델입니다. 원동기 양호, 변속기 양호, 공회전시 양호합니다. 자, 누유나 누수 없는 상태고요. 등속 조인트도 멀쩡합니다. 이번에는 한 9대에서 10대, 10대, 10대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매물을 좀 보여드렸고요. 제가 멘붕이 왔어요. 매물을 1시간, 2시간 동안 찾아서 찍었는데 마이크가 바꿨더니 녹음이 안 됐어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다시 찍었어요. 2시간 영상 찍는데 점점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요즘 한 지금 3시간, 4시간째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밤 10시입니다. 이제 퇴근해야죠. 와이프한테 혼나기 전에. 안녕 여러분. 잘들 하세요. 와이프한테. 다음에 봐요. 빠빠이.